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흐름이 하나 있습니다. 비트코인에서 빠져나와 XRP로 갈아탔다는 기관 자금 이야기인데요. 특히 대법원 판결 결정 이슈를 앞두고 자금이 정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됩니다. 50초 안에 핵심만 정리할게요. 첫 번째, 리스크 회피 vs 이벤트 베팅의 충돌. 일부 기관은 불확실성 앞에서 비트코인 이익을 확정하고 현금화합니다. 반면 다른 기관은 판결이 XRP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이벤트 베팅으로 XRP 비중을 늘리는 거죠. 두 번째, 시장은 항상 결과보다 기대에 반응한다. 판결 전에는 기대감으로 급등할 수 있지만 발표 직후엔 차익 실현이 나와 오히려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뉴스에 판다 패턴이에요. 여기까지 도움됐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마지막 핵심입니다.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3개. 판결 전후 거래량 폭증 여부, XRP가 주요 지지선을 지키는지, ETF 기관 유입이 지속되는지, 이 세 가지가 확인되면 단기 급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결론. 지금은 누가 맞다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왜 갈라지는지를 보는 구간입니다.